안녕하세요, 루시입니다. 오늘은 심히 카메라 빨이 받지 않아서 결국엔 평소에 쓰던 디카가 아니라 아이폰 기본 카메라로 지금 오프닝과 엔딩을 찍고 있는데요. 오늘 메이크업은 롬앤의 신상들을 포함해서 롬앤 원브랜드 메이크업을 찍었어요. 팔레트도 이번에 이렇게 4가지나 나왔는데 여러분들이 골라주신 요 1번으로 오늘 메이크업을 해보았고요. 구독자 이벤트까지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 그럼 영상 보러 가실게요. Go go! 작년 11월 1일에 출시되었던 롬앤 클리어 커버 쿠션 너무 좋아서 제가 마켓까지 열었던 제품이죠. 출시 전부터 썼으니까 11, 12, 1, 2, 3 지금 몇 월이지? 5개월 넘게 너무나 잘 쓰고 있는 쿠션이에요. 마스크에 잘 안 묻거든요. 완전 안 묻는다고는 할 수 없지만 다른 쿠션보다 현저히 묻어남이 적었어요. 거기다 파우더까지 해주면 날에 따라 다르지만 정말 안 묻는 쿠션이라서 요즘 시국에 손이 제일 자주 가는 쿠션이에요. 최근에는 다른 쿠션, 파운데이션 많이 테스트해봤는데 역시나 이게 밖에 나갈 때 미팅이나 중요한 날 이게 최고더라고요. 커버력도 좋고 semi glow? Semi matte하게 마무리는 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점차 은은한 속광이 올라와요. 피부 표현이 되게 예뻐요. 마켓 끝나고도 너무 좋아서 마켓 또 열어달라는 댓글들도 많이 달렸었거든요. 완전 겨울에는 저도 조금 건조할 때가 있었는데 이제 봄, 여름에는 더 잘 쓰겠죠. 다른 쿠션이랑 느낌이 달라요. 제형 자체에 프라이머를 살짝 섞은 듯이 모공이나 이런 요철을 메워주는 듯이 부드럽게 피부 표현이 되거든요. 딱 바르고 나면 피부가 매끈하고 포슬포슬해 보이는? 그동안 나왔던 롬앤 쿠션들은 저하고 잘 안 맞았거든요. 근데 이 클리어 커버 쿠션은 명작이에요. 명작. 케이스도 진주빛깔로 너무 예쁘죠. 호수마다 케이스 컬러가 살짝씩 달라요. 저는 오늘 퓨어 21호 사용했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섀도우 팔레트가 나왔죠. 19 팔레트이고 총 4컬러가 나왔어요. 대작입니다, 대작. 롬앤이 다양한 퍼스널 컬러를 챙겨주는 브랜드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하나씩 봄, 여름, 가을, 겨울 출시해주셨어요. 요 1호 팜파스 가든이 봄웜 팔레트고요. 기존 롬앤 베러댄 아이즈의 말린 망고 튤립의 확장형 버전 같고요. 브라운 계열의 2호 마호가니 가든은 가을 웜분들에게 제일 잘 어울릴 그런 컬러들이고 베러댄 아이즈 말린 라그라스랑 말린 버들꽃의 확장형 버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3호 로즈버드 가든은 여름 쿨을 위한 팔레트라고 하고요. 베러댄 아이즈 말린 장미 그리고 말린 코스모스의 확장형 버전이 아닌가 싶고, 4호 더스티 포그 가든은 겨울 쿨을 위한 팔레트라고 하고 로드샵에서 이런 컬러들로만 구성된 팔레트는 롬앤밖에 없지 않나. 사실 이런 컬러의 제품들이 로드샵에 많이 못 나오는 이유가 판매가 많이 안 된대요. 요즘은 점점 자신에게 어울리는 그리고 색다른 메이크업에 도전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쿨 컬러를 원하시는 분들도 많이 요즘 계신 것 같아서 이렇게 롬앤에서 출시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네요. 이거는 베러댄 아이즈 말린 메밀꽃, 말린 제비꽃의 확장형 버전 같아요. 색자랄 롬앤에서 이를 갈고 출시했다는 느낌이 드는 게 홈페이지를 보니까 흑백 필터로 베러댄 팔레트를 비춰보면 완벽한 5단계 명도를 확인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번 롬앤 섀도우 팔레트는 저명도부터 고명도까지 체계화가 돼 있어서 정말 완벽한 팔레트가 아닌가 싶어요. 요 네 가지를 전부 메이크업으로 보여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서 여러분 하나만 골라주세요 하고 커뮤니티에 어제 올렸는데 정말 골고루 요청을 주셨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1호 팜파스 가든이랑 4호 더스티 포그 가든이 제일 많은 투표를 받았습니다. 댓글이 많이 달려서 너무 행복했어요. 댓글 달아주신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래도 미세하게 좀 더 많이 댓글이 달렸던 1호 팜파스 가든으로 오늘 메이크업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봄 웜이잖아요. 정확히는 여쿨 라이트 걸친 봄웜 라이트인데 평소에 제가 봄웜 메이크업을 좋아하기도 해서 봄웜스러운 메이크업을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비슷비슷하게 나오면 어쩌지 걱정을 했지만서도 그럼에도 언니 봄웜 찰떡이니까 봄을 맞이해서 1호 팜파스 가든으로 보여주세요 라는 댓글이 엄청 많이 달렸더라고요. 최대한 좀 다른 느낌 나게, 그리고 요거로는 처음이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해주시니까 오늘 요걸로 보여드릴게요. 저 너무 한적해서 옆에 왓챠 좀 틀어놓을게요. 한적이란 단어가 맞나? 요 핑크 팜파스 컬러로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너무 예쁘다. 4구 팔레트보다도 질이 훨씬 좋은 것 같은데요? 저는 롬앤 4구 팔레트 사용하면서 입자가 크다는 느낌을 자주 받았었거든요. 아, 롬앤 너무 사랑해. 애교살은 요 세 개를 한번 섞어볼까 봐요. 너무 좋아요. 쌍테 붙이고 왔고요. 롬앤 라이너가 없어서 제가 요즘 잘 쓰고 있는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픽싱 젤 라이너 3호 엠버 브라운. 그리고 짜잔! 롬앤에서 드디어 마스카라가 나왔죠. 작년 12월인가 올해 1월에 올렸던 영광스럽게도 제 영상에서 이 마스카라 첫 스포를 했었죠. 출시 전부터 받아서 몇 번 써봤는데 제일 큰 특징이 깔끔 또렷 인 것 같아요. 1호 롱블랙, 2호 볼륨 블랙으로 나왔는데 한쪽에 하나씩 발라볼게요. 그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담당자님들께서 이 마스카라 정말 만족하시고 오랜 기간 테스트를 거쳐 거쳐 탄생하게 된 마스카라라고 하셨잖아요. 출근할 때부터 발라서 저녁 때 집에 들어가서까지 만족하는, 퇴근할 때 내 몸은 지쳤지만 속눈썹은 열일을 하고 있다라고 극찬을 하셨던 마스카라죠. 근데 진짜 깃털처럼 가벼워요. 제가 눈두덩이 살이 많다 보니까 마스카라 선택에 있어서 되게 까다로운데 픽싱도 괜찮았어요. 꽤 괜찮은데 조금 번지더라고요. 좀 시간이 많이 지났을 때 나는 잘 안 번진다거나 뭐 약간 번져도 롬앤이니까 브랜드를 사랑하는 마음에 나는 롬앤은 무조건 산다 하시는 분들이나 나는 깔끔 가벼운 그런 마스카라 선호하신다 하시면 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번지는 날이 있고 안 번지는 날이 있어서 와 진짜 몇 번의 터치만으로 완전 또렷해졌지 않아요? 이렇게 속눈썹을 붙인 듯이 너무 예쁘게 가닥가닥 표현이 됐어요. 예쁘죠? 속눈썹이 힘있게 찔러서 위에 제 살을 찌르고 있어요. 이 정도로 가볍지만 컬링은 꽤나 힘이 있습니다. 여기는 볼륨 블랙 발라볼게요. 확실히 솔이 더 똥똥하죠? 뷰러 모양만 어느 정도 예쁘게 잡아놓으면 별 스킬 없이 슬슬슬 발라도 엄청 예쁘게 모양이 잡혀요. 진짜 요즘 대세는 롬앤이 맞아. 진짜 너무 잘 만든다. 근데 막 크게 차이가 나진 않는 것 같다. 롱 블랙, 여기가 볼륨 블랙. 거의 미세한 차이로 여기가 뭔가 좀 더 또렷한 것 같기도 하고 느낌 차이인 것 같기도 하고. 롱 블랙, 볼륨 블랙 요 두 개를 섞어서 음영을 좀 더 넣어볼게요. 요 반짝이 두 개 있죠? 중앙 위주로. 롬앤 섀도우 팔레트의 요 펄 진짜 예쁜 거 아시죠? 상큼하게 위에 펄을 올려주고 요거랑 요거를 살짝 이렇게 섞어서 애교살 그림자를 만들어 볼게요. 요번에 클리오 요 라이너가 리뉴얼된 건지 클리오 수퍼프루프 브러쉬 라이너 킬브라운 이거 진짜 좋더라고요. 텐션이나 길이나 발리는 게 진짜 예술이야 예술. 섀도우 바르면서 연해진 라이너를 얇게 한 번 더 또렷하게 잡아줄게요. 얇게. 얇은 브러쉬로 이 두 개를 섞어서 좁게 음영을 넣어볼게요.
이런 다음에 요번에 눈썹도 너무 잘 나왔거든요. 눈썹 보여드릴게요. 브로우도 롬앤이 만들면 달라요. 플랫 브로우랑 샤프 브로우 각각 6컬러가 출시가 됐어요. 이 컬러들이 너무 예쁜 게 적당히 채도 빠진 요즘 트렌드에도 맞고 눈썹이 동떨어지지 않고 자연스럽게 표현이 될 수 있는 예쁜 컬러들이에요. 제가 먼저 나오자마자 사서 잘 쓰고 있는 건데요. 롬앤 한올 플랫 브로우 메리 블론디. 빗어주신 다음에 저는 아래 가이드라인을 먼저 잡아요. 근데 눈썹 굴곡이 윗부분을 깔끔하게 그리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미간을 찌푸리시면 그리기가 은근 더 쉽다요. 컬러가 몇 번을 이렇게 발라도 과해지지 않는 초보자분들이 브로우 찾으신다면 롬앤에서 한번 골라보세요. 이거는 요번에 보내주신 건데 요 샤프 브로우로 똑같은 컬러 메리 블론디로 조금 더 진한 마일드 우디 컬러로 구석구석 빈 부분을 조금 더 진한 걸로 숱을 채워줄게요. 끝부분하고. 롬앤 브로우는 없으니 요즘 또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클리오 킬브로우 컬러 브로우 래커 02 라이트 브라운 사용해줄게요. 이게 솔이 리뉴얼이 되었어요. 제가 그동안 좋기는 하지만 살에 잘 묻고 묻으면 지저분해 보여서 초보자분들 그리고 데일리로 쓱쓱 빠르게 바르기에는 어렵다, 약간의 스킬이 필요한 것 같다라고 조금 아쉽다고 했는데 드디어 솔이 바뀌었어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컬러가 깔끔하게 잘 입혀져서 좋더라고요. 롬앤 파우더로 유분기를 잡아줄게요. 또 너무나 완벽한 롬앤 쉐딩. 저는 오트그레인 컬러에 더 손이 많이 가고요. 이걸로 코 쉐딩을 해줄게요. 단일 컬러의 삐아나 미샤 쉐딩도 좋지만 저는 두 개 이상의 컬러가 같이 들어있는 페리페라, 투쿨, 롬앤 이 세 가지 브랜드의 쉐딩을 진짜 맨날 그 중에 골랐어요. 그거 아세요? 좀 연하게 하고 싶을 때는 여기로 돌려주면 되고 좀 진하게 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감싸주면 돼요, 브러쉬를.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오늘 팜파스 가든 섀도우 팔레트에 맞춰서 블러셔도 여러 개 가져왔거든요. 텐저린 칩이랑 피치 칩은 한 두세 번 보여드렸고 애프리콧 치크처럼 뽀얗게보다는 오늘은 조금은 진하게 넣고 싶어서 4호 피그 칩, 5호 체리 칩 중에 고민이거든요. 두 개를 섞겠습니다. 두 개 컬러가 좀 진한 편이어서 살살 얹어줘야겠어요.
짠! 오늘 립은 쉘누드를 발라볼까 봐요. 일단 단독으로 발라보고 부족하면 다른 걸 발라보겠습니다. 입술 상태가 너무 안 좋거든요. 아, 그럴 줄 알았어. 지금 3일째 여기 입술 주변이 빨갛게 오돌토돌 올라왔어요. 입술 옆도 찢어지고 지금 입술이 아픈 상태거든요. 오늘 꽤 마음에 드는데 가에 그렇게 마음에 들게 나오지 않아서 아이폰 카메라를 켜봤어요. 안쪽에다가 제 사랑 토스티 누드를 발라볼게요. 여기다가 토스티 누드랑 항상 같이 소개드리는 버니 누드. 봄웜 찰떡 컬러인데 토스티 누드는 오렌지 코랄, 버니 누드는 핑크 코랄. 둘 다 봄웜 라이트한테는 찰떡이고요. 팜파스 하면은 오렌지 코랄보다는 핑크가 좀 더 섞인 것 같아서 버니 누드를 더해주려고요. 훨씬 더 오늘 룩이랑 잘 어울리네요. 짠! 오늘은 롬앤 신상들로 해본 롬앤 원브랜드 메이크업을 해보았는데요. 구독자 총 10분께 오늘 발라본 요 마스카라 지금도 짱짱하게 롱과 볼륨 중에 랜덤으로 하나 갈 거고 제 꾸준 찐템 클리어 커버, 롬앤 클리어 커버 쿠션 이렇게 세트로 10분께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래 더보기란에 제가 링크 걸어둘 테니까 들어가셔서 닉네임이랑 핸드폰 번호, 주소 등을 입력해주시면 참여 완료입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번에 더 알찬 영상으로 보도록 할게요. 안녕!